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생생한 보험의 이빈 팀장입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또 좋은 소식 한 가지 가져왔는데요. 자, 우리 유병자 보험으로 가입을 하시는 분들에게 조금 더 합리적으로 좋은 조건에 가입할 수 있는 상품 하나 소개를 시켜드리려고 합니다. 자, 일단 제목은요, 삼이오 유병자보다 더 저렴한 삼삼오 유병자의 혁명이라고 부제를 지어봤고요. 자, 메인 주제는 삼삼삼 또는 삼삼오 보험 무해지 환급형이 출시를 했다라는 소식을 전해드리기 위해서 나왔습니다. 자, 여러분들, 제가 얼마 전에 한 달 전쯤이었을 거예요. 자, 삼삼오 보험에 대해서 찍어 놓은 영상이 하나 있습니다. 자, 이 영상을 보기 전에 미리 보고 오신다면 조금 더 이해가 빠르시고 도움이 많이 되실 것 같은데, 자, 삼이오 유병자보다는 자, 삼삼오 유병자 보험이 훨씬 더 저렴하게 나온다라는 게 이 내용의 골자였습니다. 자, 그러면 왜 그렇게 삼삼오가 삼이오보다 저렴하게 나올 수밖에 없느냐라고 한다면 고지사항의 내용을 비교해보면 금방 답을 알 수가 있어요. 자, 삼이오 간편심사 같은 경우에는 삼 개월 이내에 입원 수술 추가 검사 소견, 이 년 이내에 질병이나 상해로 입원 수술 여부, 오 년 이내 암으로 진단 또는 암으로 입원 수술 여부를 확인하는 반면에, 자, 삼삼오 간편심사 같은 경우는 삼 개월 이내에 입원 수술 추가 검사 소견, 네, 똑같습니다. 자, 여기서부터 조금 달라져요. 자, 삼이오는 이 년 이내에 질병으로 인한 상해로 인한 입원 수술 여부를 확인했다면 삼삼오는 삼 년 이내에 질병이나 상해로 인한 입원 수술 여부를 물어봅니다. 자, 다시 말하면 일 년을 더 많이 보겠다는 거예요. 자, 그리고 오 년의 조건도 조금 차이가 있습니다. 자, 기존의 삼이오 같은 경우는 오 년 이내에 암만 물어보는 대신에, 자, 삼삼오 같은 경우는 오 년 이내에 육 대 질병 여부. 자, 다시 말하면요, 암, 협심증, 심근경색, 심장판막증, 간경화증, 뇌졸중, 이 여섯 가지를 더 많이 물어보기 때문에 물어보는 기간이 늘어났고 물어보는 종류가 늘어났기 때문에 당연히 삼이오보다는 삼삼오가 가입하기가 조금은 더 까다롭습니다. 자, 그 말을 바꿔 말하면 보험료는 당연히 삼삼오가 더 저렴하게 책정이 된다라는 거예요. 자, 이해가 되시죠? 자, 그러면 지금 현재 삼삼오 또는 삼삼삼 보험이 판매되고 있는 회사는 크게 네 군데가 있습니다. 물론 한 군데 더 이번 달부터 신설되긴 했지만, 자, 기존의 네 가지를 한번 공개를 해볼게요.
자, 케이비의 슬기로운 간편건강보험이 있고요. 메리츠의 삼삼오 오 간편한 건강보험이 있고요. 디비손해보험의 착한 간편 건강보험이 있고요. 마지막 현대해상의 간편한 삼삼삼 건강보험이 있습니다. 이 네 가지 회사가 이제 삼삼오 또는 삼삼삼 보험으로 이제 출시를 해서 판매를 하고 있는데요. 자, 이 정말 좋은 상품인 거에는 분명하지만 한 가지 아쉬운 점이 있었습니다. 바로 이 모든 상품은 최대 삼십 년 갱신형으로만 가입이 가능하다는 점이었어요. 다시 말하면 갱신형이라는 점은 젊은 분들에게는 조금 추천하기가 어렵다라고 바꿔 이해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젊은 분들은 뭐 삼십 세에 가입한다면 육십 세쯤에 그때 한번 크게 갱신이 될 거기 때문에 아무래도 조건상 좀 이렇게 확 구미에 와닿지는 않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이 조금 아쉬운 부분으로 작용을 했는데, 자, 이번 달부터 비갱신형이자 무해지 환급형으로 이 삼삼오 또는 삼삼삼 보험이 판매가 되기 시작한 회사가 한 군데 발생했습니다. 바로 어디일까요? 네, 이곳입니다. 현대해상 간편한 삼삼삼 건강보험이 최초로 비갱신 무해지 환급형으로 삼월부터 판매가 시작되기 시작했습니다. 자, 이 말은 젊은 사람들도 삼삼삼에 가입을 하면 삼이오보다 더 좋은 조건으로 가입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어쩌면 정말로 더 합리적인 보험을 가입할 수 있게 됐는데, 자, 그러면 이런 보험은 누가 가입해야 되냐? 자, 약만 드시는 분들, 또는 입원 수술 이력이 없고 약만 드시는 분들, 또는 입원이나 수술을 한 지가 삼 년이 지나신 분들은 굳이 삼이오도 가입하실 필요가 이제는 더 이상 없다라는 거죠. 더 저렴하고 더 좋은 삼삼삼으로 가시면 되기 때문입니다. 자, 이거 얼마나 좋은 상품일까요? 그죠? 자, 근데 이렇게 제가 말로만 좋습니다, 말로만 무해지 비갱신이 가능합니다 라고 아무리 외쳐봤자 의미가 없고요. 자, 실제 얼마나 차이가 나는지 한번 확인을 해볼게요. 자, 왼쪽에 있는 설계는요, 현대해상의 삼삼삼으로 이십 년 납 구십 세 만기 무해지 환급형으로 설계를 했습니다. 자, 오른쪽 설계안은요, 자, 기존에 있는 현대해상 삼이오로 똑같은 조건으로 설계를 했어요. 자, 담보 구성은 어떻게 했냐면 일반암 삼천, 유사암 천, 뇌혈관 허혈성 진단비 일천만 원씩, 심뇌혈관 질환 수술비 천만 원씩 똑같이 구성을 했습니다. 완벽하게 동일한 지금 구성을 하고 있어요. 자, 가격 차이를 보세요.
삼삼삼은 칠만 칠천백삼십사 원입니다. 삼이오는 구만 삼천백삼십사 원이에요. 훨씬 저렴하죠, 삼삼삼이. 이젠 더 이상 뭐 당뇨나 고지혈이나 고혈압이나 뭐 각종 약만 드시는 분들이 굳이 유병자 보험을 가입을 해야 된다면 삼이오로 갈 이유가 없고요. 네, 삼삼삼으로 가입을 하시는 것이 훨씬 더 유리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같은 현대끼리 비교하는 게 아니고요. 기존의 삼이오 보험 중에서 가장 저렴하다고 유명한 회사가 있어요. 바로 롯데손해보험이거든요. 그럼 현대의 삼삼삼과 롯데의 삼이오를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자, 마찬가지로 담보 구성은 거의 흡사 동일합니다. 자, 현대는 칠만 칠천백삼십사 원, 롯데는 칠만 구천육백칠십이 원입니다. 와, 현대가 더 저렴하게 나오네요. 자, 근데 자, 약간의 현대의 핸디캡이 있다면 롯데 같은 경우는 이제 허혈성 심장 질환 수술비 천만 원, 뇌혈관 질환 수술비 천만 원씩 구성을 했는데, 현대 같은 경우는 심뇌혈관 질환 수술비라고 이제 허혈성이나 뇌혈관보다 보장 범위가 더 넓은 담보예요. 만약에 현대에서 심뇌혈관 대신 롯데와 똑같이 허혈성과 뇌혈관 질환 수술비도 똑같이 구성을 했다면 더 저렴하게 나왔을 겁니다. 자, 그래서 자, 이 삼삼삼 상품을 잘 활용하면 좋겠다. 가격 경쟁력이 너무 우수하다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자, 가격만 좋으냐? 절대 그렇지가 않습니다. 한도도 너무 좋아요. 자, 육십 세까지 한도가, 자, 현대 삼삼삼 같은 경우는 일반암은 오천까지 가입이 가능하고요. 유사암은 이천만 원까지 가능합니다. 삼십 대도 가입하기 힘든 유사암 이천이 삼삼삼에서는 가능해요. 그 다음에 뇌혈관 진단비는 이천만 원, 허혈성 진단비도 이천만 원까지 한도가 일반 상품에 비해서도 훨씬 더 높습니다. 대박이지 않습니까? 자, 똑같은 현대 삼이오에서는요, 오천만 원, 천만 원, 천만 원, 천만 원. 네, 유사암과 뇌혈관 허혈성에서 한도가 절반으로 깎이는 모습을 볼 수 있고요. 롯데 같은 경우는 자, 일반암은 삼천만 원까지밖에 가입이 안 됩니다. 또 유사암도 천만 원, 뇌혈관도 천만 원, 허혈성도 천만 원. 한도가 현대 삼삼삼에 비해서 턱없이 낮죠. 그래서 자, 현대 삼삼삼 같은 경우는 자, 비갱신 무해지가 가능하면서 가격은 매우 저렴하면서 한도도 육십 세까지 많이 넣을 수 있다는 장점을 골고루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뭐 병력이 있거나 이제 유병자 보험으로 가입을 하셔야 되는 경우에는 저희 생생한 보험에 문의를 주실 때 반드시 삼삼삼 상품과 함께 비교 분석을 제가 꼭 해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어떤 쪽으로 가는지 합리적인 선택을 할 수 있게끔 정확한 설계와 포트폴리오 데이터를 제가 확인을 시켜 드릴 거고요. 여러분들의 선택에 후회가 없도록 예, 정확한 데이터로 제가 제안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자 하는데요. 아마 큰 도움이 되셨을 거라 생각을 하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요. 궁금한 점은 언제든지 저희 생생한보험티비로 카톡과 문자와 전화 편하게 주시면 되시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